집 있는 분들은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바로 단기 임대를 주는 건데요. 단기 임대? 요즘 끝물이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요즘 단기 임대가 정말 핫합니다. 자, 보세요. 왜냐하면 단기 임대를 해야 되는 사람들이 지금 넘쳐나기 때문이에요. 법무부 자료에 따르면 2024년 기준으로 한국에서 거주해야 되는 외국인이 약 260만 명이라고 합니다. 외국인 체류자는 계속 늘고 있고 그중 상당수가 1년 미만 단기 거주자입니다. 교환학생, 해외 파견직, 디지털 노마드, 워홀러, 그리고 유학생까지 다양한 형태로 한국을 찾고 있지만 이들에게 공통점이 있습니다. 정작 안정적으로 머물 수 있는 집을 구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는 매년 증가하고 있는 장단기 체류 외국인을 상대로 단기 임대를 활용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려 볼게요. 심지어 이 집을 내가 직접 청소도 안 해도 되고 입주자를 만나지도 않아도 됩니다. 어떤 방법인지 궁금하실 텐데 먼저 단기 임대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어떤 상황인지에 대해서부터 알아야겠죠. 단기 거주자들이 집을 구하려고 할 때 가장 큰 벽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지낼 곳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리 모국에서 어디서 지낼지를 정하고 와야 된단 말이죠. 그런데 외국인이 네이버 부동산에 들어가서 매물을 확인하고 한국어로 중개소장님하고 소통하는 일이 매우 드물 거예요. 거의 없는 일이라고 봐야겠죠. 그러면 이분들은 일단 한국에 와서 단기로라도 지낼 곳이 필요할 겁니다. 일단 한두 달 정도 지낼 곳을 미리 예약을 해놓고 그 후에 지낼 곳들은 한국 와서 알아보는 경우들이 많죠. 그래서 이들은 처음에는 에어비앤비를 한두 달 정도 예약을 해놓고 그 후에 지낼 곳들, 그 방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들이 대부분은 한국에 혼자 온다는 거예요. 혼자 거주할 수 있고 가격이 저렴한 숙소 위주로 찾아볼 건데 그러면 원룸이나 오피스텔 같은 게 적합하겠죠. 그런데 2025년 10월부터 숙박업 규제가 강화되면서 원룸, 오피스텔에서 불법으로 에어비앤비를 운영하고 있었던 숙소들이 줄줄이 숙소를 내리고 있어요. 이젠 혼자 사는 외국인도 비싼 돈을 주고 투룸에다가 예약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 한국 체류하는 외국인 중에서 걸림돌이 되는 두 번째 이유는 바로 보증금입니다. 서울에서 원룸이나 오피스텔에 들어가려고 하면 보증금이 최소 1,000만 원에서 많게는 5천만 원이 됩니다. 외국인 입장에서는 익숙하지 않은 나라에다가 큰 목돈을 넣는다는 게 굉장히 불안할 거란 말이죠. 계약 기간이 끝나고 나서 보증금을 돌려받아야 되는데 이 돌려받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자신은 모국으로 돌아가야 되는 상황이 된다라고 하면 이때는 어쩔 수 없이 보증금을 포기하고 돌아가야 됩니다. 반대로 생각해 볼게요. 우리가 만약에 외국에 1년 정도 거주를 해야 돼요. 그런데 1,000만 원이나 되는 돈을 내야 된다면 이 돈을 과연 돌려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 불안하단 말이죠. 그래서 당연히 이 보증금에 대한 거부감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점차 한국에 들어오는 외국인들이 많아지는데 이에 맞춰서 주거 환경은 같이 개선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빈틈 시장을 공략할 수 있는 방법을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숙소로 운영 중이던 원룸이나 오피스텔을 에어비앤비에서 내려야 되는 호스트 분들이나 원룸이나 오피스텔을 보유하고 있는데 월세보다도 더 높은 수익을 가지고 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을 통해서 남들보다 50%나 높은 월세를 가지고 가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1인 외국인 체류자를 잡아야 됩니다. 불법이 아닌 합법으로요. 그것도 월세보다도 더 높은 수익을 가지고 갈 수 있는 구조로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서비스가 바로 모나크 리빙입니다. 모나크 리빙은 2025년에 런칭한 플랫폼으로서 현재 서울 한정 지하철역 도보 10분 내외에 위치하고 있는 원룸이나 투룸을 중심으로 운영 중인데요. 먼저 이 모나크 리빙이 어떤 플랫폼인지부터 설명을 드려볼게요. 타겟은 1인 가구, 직장인, 디지털 노마드 같은 장단기 거주자입니다. 핵심은 멤버십 기반으로 운영이 된다는 건데요. 주소지 없이 계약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전입신고도 필요가 없고 멤버는 원하는 공간에서 유연하게 거주를 할 수 있습니다. 모나크 리빙은 보증금 없이 한 달부터 살 수 있고요. 원하면 다른 집으로도 이동을 해도 되는 구조인데요. 예를 들어서 한 입주자가 이번 달에는 강남역 도보 3분 거리에 있는 오피스텔에서 출퇴근을 하다가 다음 달부터는 회사 프로젝트가 바뀌어서 구로 디지털 단지 부근으로 출퇴근이 바뀌었다라고 하면 바로 짐만 챙겨서 구로 디지털 단지 부근에 있는 풀옵션 다세대 주택으로 이사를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이사 과정도 정말 간단합니다. 모나크에서 이 퇴실 청소랑 침구 세팅까지 다 해주니까 입주자는 그냥 캐리어 하나만 끌고 이 집 갔다가 저 집 갔다가 하면서 내가 원하는 곳에서 지낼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해외에서 온 교환학생이나 디지털 노마드다 라고 하면 이번 학기는 강남에서 지내다가 다음 학기는 연남동에서 지내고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동네를 바꿔가면서 살아볼 수 있다는 거예요. 모나크 리빙은 지난 영상에서 제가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줬었어요. 혹시 아직 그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도움 많이 되실 거니까 꼭 시청해 주시길 바랄게요. 집주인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수익입니다. 모나크 리빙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수익은 일반 월세보다도 훨씬 더 높게 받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서울 역세권 오피스텔이다 라고 하면 무보증으로 월 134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게 단기 숙박이 아니라 3개월에서 6개월 장기형 위주라는 겁니다. 재입주율도 높은 편이라고 해요. 즉, 한 번 입주를 시작하게 되면 안정적으로 수익을 가지고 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게스트가 나갈 때마다 우리가 직접 청소할 필요도 없고요. 계약서를 매번 작성할 필요도 없어요. 왜냐면 모나크 리빙에서 다 관리를 해주니까요.
모나크 리빙의 또 다른 강점은 공실률이 매우 낮다는 거예요. 기존 월세는 세입자 퇴거 후에 공실이 몇 개월 동안 지속될 수 있지만 모나크는 이 퇴실 일정을 미리 사전에 조율을 하고 바로 다음 입주자를 연결해주는 시스템이에요. 평균적으로 한 호실이 1년에 비어있는 기간이 거의 없고, 만약 건물 단위 위탁 운영으로 계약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공실이 2개월 이상 지속되게 되면 계약을 파기할 수 있는 조항도 있습니다. 그만큼 운영사 입장에서도 리스크를 최소화시켜주고 있는 거죠. 많은 집주인들이 달달이 월세를 받고 싶지만 이 월세를 안 내면 어떡하지라는 걱정에 전세를 맞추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으세요. 그런데 모나크 리빙을 통한 플랫폼에서 자동적으로 달달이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월세가 밀릴 거라는 걱정이 아예 필요가 없어지게 되는 거죠. 입주자 관리, 퇴실 청소, 계약, 마케팅까지 다 모나크 리빙에서 해주니까요. 우리는 에어비앤비처럼 침구류만 딱 세팅을 해놓으면 모나크 본사에서 입주자 관리를 알아서 다 해주는 거예요. 심지어 인테리어에 감각이 없으신 분들도 이 본사 자체에서 컨설팅을 해줘요. 어떻게 해야지 더 깔끔하게 보이고 더 인기 있는 숙소로 만들 수 있는지 컨설팅을 해준다는 겁니다. 에어비앤비는 어떻게 얼마나 예쁘게 꾸몄냐에 따라서 수익이 달라지게 되는데요. 이 모나크도 마찬가지예요. 호스트가 된다 하더라도 내 집이 선택돼야 되기 때문에 이 트렌디한 인테리어로 세팅이 되어 있어야 돼요. 그런데 모나크 본사에 소속된 인테리어 전문가가 컨설팅을 해주니까 이 감각이 없으신 분들도 센스 있게 집을 꾸밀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다른 집에 비해서 우리 집이 너무 안 예뻐서 안 들어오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구독 수요가 높은 지역에서는 기존 월세보다도 적게는 20%, 많게는 50%까지도 월세 수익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에 있는 반지하 빌라를 가지고 있다라고 볼게요. 이 빌라로 월 구독료 94만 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치면 강남에 있는 반지하가 뭐 60만 원, 70만 원 정도 월세를 받을 수 있단 말이죠. 그런데 이 모나크를 이용해서 94만 원까지 받게 되면 그 차이가 매달, 매년 누적되면 결코 작은 돈이 아니죠. 일반 계약으로 월세를 60만 원 받아서 1년 동안 받으면 720만 원을 받는 건데 모나크 리빙을 활용해서 받게 되면 매년 1128만 원을 받을 수 있는 집이 될 수 있습니다. 모나크의 구독 형태는 총 3가지로 나눠지는데요. 첫 번째는 네이버로 최소 1개월을 구독할 수 있습니다. deposit이라고 해서 보증금 같은 형태인데 이걸 아예 한 푼도 안 내도 돼요. 대신 그만큼 월 구독료는 가장 높습니다. 두 번째는 프렌즈입니다. 네이버보다는 월 구독료가 좀 저렴한 편이긴 한데 월 119만 원을 내고 구독을 하는 형태예요. 대신 이 deposit 1,000만 원이 들어가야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패밀리 구독인데요. 패밀리는 최소 12개월을 구독할 수 있는 거예요. deposit도 5천만 원으로 가장 높죠.
그 대신 월 구독료가 가장 저렴한 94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어요. 그러면 서울에 위치한 원룸이나 투룸을 가지고 있는 집주인이다 라고 하면 누구나 이 모나크 리빙의 호스트로 등록을 할 수 있는데요. 호스트 등록은 모나크 홈페이지 상단 메뉴 칸을 보면 호스트라는 메뉴가 있어요. 그걸 클릭하시면 호스트 등록할 수 있는 페이지에 연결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바로 등록하기 쉽게 영상 아래에 링크를 넣어뒀으니 링크로 들어가셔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시길 바랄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모나크 리빙이 좀 빨리 생겼었으면 좋았겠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이 부산에서 서울로 올라올 때 서울 와서 살아야 될 곳을 구해야 될 거잖아요. 그래서 서울에 있는 집을 구하려고 할 때는 주말마다 올라와서 막 집을 보러 다녔었거든요. 그때마다 기차표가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린 외국인만 타겟으로 볼 게 아니라 저처럼 지방에서 올라오시는 분들도 타겟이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서울에 있는 역세권 빌라를 원룸으로 하나 낙찰을 받아서 수익을 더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좀 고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많은 노하우 가지고 올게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